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. 바로 브라질의 조류독감 문제입니다. 이게 지금 닭고기랑 계란 수출 금지로까지 이어졌는데 저희가 받은 자료들 보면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특히 미국 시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핵심 질문은 이거죠. 브라질이 세계 최대의 닭고기 수출국인데 여기서 갑자기 수출을 막는다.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고 당장 미국 시장이나 관련 기업 주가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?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네, 5월 19일이었죠. 브라질에서 60일 동안 닭고기랑 계란 수출을 금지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. 근데 이게 그냥 발표가 아니라 조류독감이 발생한 곳이 휴그란드두술주인데 여기가 브라질 전체 닭고기 생산의 한 65%를 차지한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거의 뭐 핵심 생산기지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좀 심각한 거죠. 브라질이 전 세계 닭고기 수출의 35% 정도를 담당하거든요. 뭐랄까 세계의 닭공장 같은 역할인데 여기서 공급이 턱 막히니까요.
와, 35%면 정말 엄청나네요.
그렇죠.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게 그냥 닭고기, 계란값 오르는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이게 결국엔 빵이나 과자 같은 가공식품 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. 그럼 전반적인 물가 상승 압력이 되는 거죠.
아, 연쇄 효과가 있군요.
네, 특히 미국 입장에선 더 그런데요. 미국은 2022년에 이미 자기들 나라에서 조류독감이 크게 돌았었어요. 그때 거의 1억 7천만 마리. 그 정도 가금류를 살처분하면서 공급망에 큰 타격을 입었거든요.
네, 기억납니다. 그때 계란 가격 엄청 올랐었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올해 들어서는 브라질산 계란 수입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었어요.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1000%나 늘렸더라고요.
1000%요? 와, 정말 많이 늘렸네요.
네, 그만큼 자국 내 가격을 좀 안정시키려고 했던 건데 이번에 브라질에서 수출을 딱 막아버리니까 다시 가격 상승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 거죠. 공급망이 또 흔들리는 셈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만큼 미국이 브라질 공급에 많이 의존하게 된 상황에서 터진 악재다 뭐 이런 거네요. 그럼 이런 상황이면 시장, 특히 주식시장은 바로 반응했을 것 같은데요.
네, 그렇죠. 국내 관련 기업들 주가는 뭐 바로 급등했고요. 미국 증시에서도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들이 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필그림스 프라이드, PPC라고 하죠.
아, PPC. 자료에도 나와 있던데요. 여기가 어떤 회사인가요?
필그림스 프라이드는 미국에서 닭고기 생산 2위 업체입니다. 점유율이 한 20% 정도 되고요. 근데 재밌는 게 이 회사가 2022년 미국 조류독감 때 오히려 순이익이 엄청 늘었어요.
아, 경쟁사들이 힘들 때 오히려 기회를 잡은 건가요?
그렇죠. 공급이 부족해지니까 닭고기 가격이 올랐고 그 덕을 본 거죠.
2022년 순이익이 25배나 뛰었고 올해 예상치도 4배 증가할 걸로 보고 있거든요.
와, 25배, 4배. 대단하네요.
네, 그래서 주가도 최근 3년 동안 160%나 올랐습니다. 그러니 이번 브라질 사태로 또다시 경쟁국 공급에 차질이 생기니까 추가적인 반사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. 가격이 더 오르거나 점유율을 더 가져올 수도 있고요.
그렇군요. 경쟁국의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. 근데요, 그렇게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었다면, 그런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 더 오를 여지가 있을까요?
아, 네, 좋은 지적이십니다. 물론 단기적인 기대감은 어느 정도 반영됐을 수 있죠. 근데 이게 조류독감 사태가 얼마나 갈지 또 브라질 말고 다른 지역으로 번질지 이런 불확실성이 아직 크거든요. 만약에 뭐 사태가 좀 길어진다면 PPC처럼 미국 내 공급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구조적으로 더 수혜를 볼 수 있다. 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반대로 미국 1위 업체인 타이슨푸드, TSN은 좀 상황이 복잡하다고 하던데요. 그건 왜 그런 거죠?
아, 타이슨푸드 TSN은 좀 양면적인 상황인데요. 일단 브라질 수출 금지로 미국 내 닭고기 가격이 오르면 이익 개선에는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이건 긍정적인 면인데 동시에 타이슨푸드의 닭고기를 납품하는 브라질 농장에서도 조류 독감이 확인됐다는 보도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공급망 리스크에 직접 노출될 수 있다는 우려도 같이 나오는 거죠.
아, 자기들 공급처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.
네, 그렇죠. 거기다가 타이슨푸드는 이미 인플레이션 때문에 비용 부담도 크고 또 주력 사업 중에 하나인 소고기 수요가 줄면서 실적 압박을 받고 있거든요. 주가도 고점 대비해서 한 44% 정도 빠진 상태고요. 여러모로 좀 호재와 악재가 섞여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복잡하네요, 정말. 자, 닭고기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계란 쪽도 영향이 크다고 하셨잖아요. 칼메인푸즈, CALM, 여기는 어떻습니까? 미국 최대 계란 생산업체라고 하던데요.
네, 칼메인 푸즈는 상황이 비교적 좀 명확해 보입니다. 미국에서 계란은 이미 계속 공급 부족 우려가 있던 품목이거든요. 그런데 브라질산 계란 수입길까지 막혔으니 당연히 가격 상승 압력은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.
아, 여기는 그럼 수혜가 확실해 보이네요.
네, 그럴 가능성이 높죠. 실제로 칼메인푸즈 주가는 2022년 이후로 계속 오름세였어요. 최근 5년 수익률 보면 140% 정도 되고요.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요. 올해 2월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하죠. 이게 발표됐을 때 계란 가격 급등이 상승을 주도했었어요. 전년 대비 58%나 올랐었거든요.
와, 58%요?
네.
그만큼 계란 가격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컸던 전례가 있으니 이번 브라질 사태가 다시 계란 가격을 자극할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죠.
그렇군요. 정리해보면 브라질의 조류독감 발병, 이게 그냥 남미 한여라 문제가 전혀 아니고 글로벌 공급망, 특히 미국 시장 물가에 직접 영향을 주고 또 관련 기업들 주가에도 이렇게 명확하게 뭐 좋든 나쁘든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네요. PPC나 CALM은 반사이익 기대감이 크고 TSN은 좀 기회와 위기가 같이 있는 상황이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석이 단순히 뭐 투자 관점에서 돈의 흐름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근본적으로 보면 식량 가격이나 물가 안정성이라는 게 우리 실제 생활이랑 얼마나 가깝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매일 먹는 식품 가격이 사실은 이런 여러 요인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흔들릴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죠.
네, 정말 그렇네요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브라질 사태 같은 이런 전염병이나 공급망 충격이 앞으로도 반복될 수 있잖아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 각 나라들이 식량 자급률을 높이는 쪽으로 갈지 아니면 오히려 더 유연하고 다변화된 글로벌 식품 교역 시스템을 만들려고 할지 앞으로 이 문제가 어떻게 전개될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